엘리사의 다락방, 열왕기하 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. 엘리사는 수넴이란 마을을 자주 찾아갔어요. 그곳에 사는 마음씨 좋은 부부와 친구가 되었지요. 어느 날 저녁 엘리사가 그 부부를 찾아가자 그들이 깜짝 놀랄 얘기를 하는 것이었어요. 선지자님을 위해 우리 집에다 다락방을 하나 새로 만들었답니다. 엘리사는 그들의 우정에 몹시 감사했어요. 기쁜 일이 생기도록 그들에게 축복 기도를 해 주었답니다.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했어요. 내년에 아들을 낳게 될 것이요. 일 년 후에 하나님은 그 부부에게 사랑스러운 사내 아이를 주셨답니다. 복습 문제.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수넴 여인은 엘리사에게 무엇을 만들어 주었나요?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. 엘리사는 수넴 여인에게 감사해서 무엇이 생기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나요? 끝!